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차를 찾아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소개하고 있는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앞에 차량 멋진 시검둥이 블랙 색상 케이 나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모델은 일 세대 마지막 모델입니다. 케이 나인 삼 점 팔 십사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멋진 이 녀석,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지금 소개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블리스 등급입니다. 자, 아주 귀여운 이 녀석 추가 옵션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장점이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해 드릴게요. 아주 멋지게 파워 트렁크가 오랜만에 잘 오픈되는 이런 녀석을 만났네요. 멋지죠? 트렁크의 공간도 깨끗하고요. 크롬 손잡이 정말 멋집니다. 또한 이 부분에 기스를 제거해주는 크롬, 정말 끝내주는 녀석이죠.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요. 이뿐만이 아니죠. 이 차의 두 번째 장점, 바로 신품 타이어. 어떤가요? 정말 끝내주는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가 정말 끝내줍니다. 아주 많이 남은 녀석입니다. 앞뒤 해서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앞뒤 타이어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tread가 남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두 개가 더 특별한 옵션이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두 가지는, 어, 조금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가격 공개하기 전에 오늘의 가장 귀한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도 예수님의 선별 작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때가 가까이 찼고 이방인의 수가 다 차면 천국의 문은 닫히고 맙니다. 여러분, 지옥이 어떤 곳인지 아시나요? 지옥은 바다처럼 넓고 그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아주 깊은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나방처럼 지옥을 향해 가고 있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에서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는 죄가 가장 큰 죄입니다. 앞에 차량 마저 설명드릴게요. 이 녀석 삼 점 팔입니다. 삼 점 팔 노블리스 등급입니다. 서로 간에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삼 점 삼이 아니고요. 삼 점 팔입니다. 이 녀석 노블리스 등급이지만 정말 옵션이 아주 꽉 찬 녀석입니다. 어떤 옵션들이 들어갈까요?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석 먼저 보겠습니다. 자, 후석의 도어 상태입니다. 멋지게 후석 커튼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선텐은 멋진 쓰리엠이 들어갑니다. 또한 뒷좌석에도 멋지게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아주 놀라운 녀석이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케이 나인은 뒷좌석에는 이런 기능이 없었는데요. 놀라운 녀석입니다. 이렇게 크롬과 나뭇결 무늬의 우드 그레인 밤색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끝내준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녀석입니다. 포켓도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군요. 또한 이렇게 공조기도 아주 멋지게 후석에 되어 있고요. 정품 그대로의 깔끔한 매트를 착용했습니다. 또한 시트 자체도 뒷좌석에 정말 깨끗합니다. 이만한 시트 찾아보기 힘들죠. 후석 armrest 구경을 해볼까요? 아주 멋진 녀석. 이렇게 프로토 시스템까지 공조기가 양쪽으로 모두 들어가는 기가 막히고 놀라운 녀석입니다. 또한 통풍 삼 단계가 들어가고요. 양쪽으로 모두 들어갑니다. 열선도 삼 단계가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는 녀석. 또한 이렇게 후석 커튼도 멋지게 작동이 잘 됩니다. 보십시오. 어때요? 또한 디아이에스로 라디오를 조정할 수도 있고요. 또한 이렇게 시트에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아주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또한 이렇게 후석에 락도 걸 수 있고요. 후석 뒷부분에도 멋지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아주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옵션이 정말 끝내주는 녀석입니다. 화장 거울도 멋지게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루프에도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세팅되어 있는 느낌. 정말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아주 실내가 정말 깨끗하네요. 공조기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뒷좌석에 이런 식으로 전동까지 들어가는 녀석. 어, 케이 나인을 많이 소개했지만 뒷좌석 시트까지 전동으로 들어간 녀석은 처음 봅니다. 옵션은 정말 기가 막힌 녀석이네요. 자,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멋진 스마트 키가 있고요. 운전석의 시트 상태입니다. 약간 울었지만 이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 신체 부위별로 전동이 잘 작동되고요. 메모리 시트가 세팅이 되어 있네요. 또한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측후방 감지기, 주차 시스템, 미끄럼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아주 멋진 옵션들이 들어갑니다. 위쪽에는 공조기가 들어가고요. 헤드업은 핸들 위쪽에 있습니다. 핸들에는 멋진 검정색의 우드가 들어가고요. 또한 핸들에 까진 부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관리가 잘 된 느낌이 들어갑니다. 또한 차선 이탈이 멋지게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이 들어갑니다. 음성인식이 들어가고요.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멋지게 탑재된 녀석입니다. 윈도우 스위치는 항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이렇게 전부 다 스위치를 눌러 보셔야 됩니다. 아주 모터가 잘 나간답니다. 자, 센터 fascia 정중앙에는 멋지게 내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공조기가 들어갑니다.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고요. 멋지게 스마트키도 들어가는 녀석. 또한 기어 레버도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토 홀드와 드라이브 모드, auto parking 기능이 들어갑니다. 또한 이렇게 후석 커튼도 들어가고요. 카메라도 들어가고요. 슬로우 모드도 들어갑니다. 디아이에스도 이런 식으로 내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하이패스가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의 마지막 추가 옵션 바로 around view가 멋지게 들어간다는 녀석이죠. 그래서 이 차의 옵션은 정말 풍부합니다.
자, 이 차에 놀라운 옵션들이 아주 많지만 바로 썬루프만 빠진 그런 명품 차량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정말 멋진 녀석입니다. 자, 조수석의 시트 상태 또한 나쁘지 않고요. 괜찮은 상태로 아주 깨끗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통풍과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는 아주 멋진 녀석이고요. 이런 식으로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된 아주 기가 막힌 녀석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운전석도 설명서까지 들어간 아주 괜찮은 녀석이죠. 외관도 검정이고요. 내관도 검정인 아주 괜찮은 녀석이죠. 교환은 바로 여기 휀다, 운전석 휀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교환은 없습니다. 자, 이 녀석 어떤가요? 전방 카메라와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는 아주 멋진 녀석. 그릴 또한 아주 멋지게 잘 자리를 잡은 녀석입니다. 전방에 또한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빛나는 이 녀석, 헤드라이트가 정말 큼지막합니다. 보세요. 정말 크죠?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더 많은 차량 케이 나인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굿모닝총각들 홈페이지에도 얼마든지 차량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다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바로 이 차량은 정말 컨디션이 좋고요. 또한 옵션이 아주 풍부한 녀석이라서 많은 분들께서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녀석입니다. 휠 기스 또한 정말 기가 막히게 보이지 않는 이 녀석, 휠도 정말 깔끔합니다. 세팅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휠 관리를 할 수 있을까요? 정말 놀랍도록 네 짝이 모두 깨끗한 상태로 잘 유지되고 있는 녀석입니다. 트레드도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적어도 브레이크 라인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촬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